네, 우리가 이제 오래 살면서 사실 제일 걱정이 되는 거는 혹시 나중에 그 치매에 걸리지 않을까 그런 염려를 많이 하시는데요. 사실 치매에 관한 굉장히 유명한 그 연구가 있어요. 1986년에 시작된 그 687명을 대상으로 한 수녀님 대상 치매 연구였었어요. 근데 그게 재밌는 게 수녀님들은 왜 같은 음식을 먹고 같은 그 기숙사나 뭐 하여튼 같은 공동체에서 살고 대부분 결혼도 안 하고 출산도 안 하고 술이나 담배도 안 하고 그래서 대략 그 환경적인 부분에서는 많이 통제가 되니까 그래서 이제 정말 어떤 분들이 치매에 걸리시냐 어떤 분들이 치매 안 걸리냐 하는 걸 연구하기가 아주 좋았거든요. 그런데 연구를 하면서 정말 밝혀진 놀라운 사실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보통 치매는 뭐 중년 이후나 나이가 들어서 걸리는 줄 알았잖아요. 그랬는데 그분들이, 그 수녀님들이 10대, 20대에 수녀원에 입회할 때 쓴 자기 소개서를 보니까 거기에서 그 치매 걸릴 사람인지 아닌지를 예측이 가능하더라는 거죠. 근데 그 입회 자기 소개서에 주로 이제 우리가 이제 전문 용어로는 언어 밀도 구사력이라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그 어떤 표현력이 감정도 풍부하고 생동감도 있고 굉장히 긍정적인 그런 그 단어가 많은 그런 수녀님들은 정말 똑같은 음식을 하고 똑같은 일상생활을 하면서 그렇게 살아도 되게 오래 살 뿐 아니라 아주 건강하게 그리고 정신적으로도 치매가 덜 걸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언어 밀도 구사력이 아주 작은 사람, 떨어지는 사람, 예를 들어서 내가 수녀원에 들어온 이유는 1, 뭐, 2, 뭐 이렇게 하는 사람 있잖아요. 아니면 그 자기 소개서에 부정적인 단어라든지 그 단어가 이렇게 우울한 단어, 뭐 걱정거리 이런 것이 많았던 사람들은요. 그런 사람들 중에서는 약 80%가 나중에 노년기에 치매에 걸리더라는 거죠. 아까 그 굉장히 밝고 생동감 있고 긍정적인 정서를 많이 표현했던 그런 수녀님들은 그 중에서는 뭐 10%도 치매에 안 걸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은 치매 방지를 할 때 물론 운동도 하고 뭐 음식도 잘 먹고 그런 것도 다 중요하지만 사실은 이 정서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그 정서 중에서도 긍정적 정서와 생동감과 활력이 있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밝혀졌는데요. 그것을 알 수 있게 됐는데요. 그리고 그 치매 방지는 노년기에 들어서부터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부터 언제라도, 심지어는 청소년기부터라도요, 우리가 좀 더 긍정적인 정서를 많이 표현하고 자기가 느끼고 남과 나누고 그걸 이제 생동감 있게 자기가 정말 많이 느끼면서 표현하게 되면 치매 방지에 굉장히 예방이 되고 또 건강하고 오래 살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여기 뇌 그림을 보여드릴게요. 이쪽 뇌는요, 치매에 걸린 그 수녀님들의 뇌인데요. 보시다시피 뇌가 굉장히 때가 많이 타고 작아집니다. 원래 우리 뇌가 그대로 자연 상태에서는 연두부 같이 아주 보드랍고 말랑말랑하고 색깔도 연 분홍빛입니다. 그런데 이제 치매 걸린 수녀님들은 마치 때가 낀 것처럼 색깔도 좀 흐릿하고 딱딱하게 굳어지고 양도 줄어들거든요. 그만큼 우리가 정서적으로 고갈돼 있거나 마음이 닫혀 있거나 자기 표현을 잘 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뇌에서도 이런 손상이 더 빨리 일어나고, 그 다음에 이제 정말 노년기 때 본인뿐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굉장히 많은 부담을 줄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 사실 하나만 잘 기억을 하더라도 우리가 지금부터라도 정서적으로 좀 더 긍정적이면서 좀 더 생동감 있으면서 좀 더 활력 있게 그렇게 느끼고 표현할 수 있다면 일단은 우리가 중년기 이후에도 노년기까지도 굉장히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치매뿐 아니라 건강, 장수, 행복, 관계, 성공 이런 것에 최근에 그 뇌과학 연구에 의하면 감정이 굉장히 중요한 작용을 한다는 것이 밝혀졌어요. 그리고 감정은 사실은 이 에너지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것은 우리 몸에 한 약 1,400여 가지의 신경계, 호르몬계, 면역계에 다 영향을 미친다는 게 알려졌거든요. 그 단적인 예로 요새 40, 50대 우울증 많다고 하잖아요. 우리가 우울한 기분을 느낀다, 쓸쓸하다, 외롭다, 굉장히 허무하다 이런 감정을 느낄 때, 그럴 때 우리 몸의 그 에너지가 어떻게 달라지는가, 실제로 온도의 변화까지 있습니다. 여기 그림에 보시다시피 우울할 때는 몸의 온도가 전반적으로 식어요. 그리고 우리가 행복할 때, 사랑에 빠질 때, 즐거울 때, 이럴 때는 몸의 온도가 올라가고요. 특히 가슴과 머리가 굉장히 따뜻하고 맑아지고 밝아집니다. 예, 그런 걸 우리가 알 수 있는데, 특히나 감정적으로 자기 조절을 할 수 있다면 그러면 건강 유지나 관계에서 행복을 만들어내는데 굉장히 아주 그 우선점을 선점할 수 있겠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긍정적인 감정이 좋다 할 때 되게 긍정적인 감정을 느끼기보다는 생각해요. 근데 사실 생각만으로는 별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실제로 우리 몸에 아까 말씀드렸던 면역계, 호르몬계, 신경계의 변화가 있으려면 감정의 변화까지 있어야 되고요. 그 감정, 정말 느끼는 것의 변화가 없다면 그러면 DNA 세포적인 차원의 변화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냥 생각하고 그냥 사라지는 거죠. 좋은 예가 어떤 거냐 하면, 우리가 아무리 좋은 책을 읽었다 하더라도 머릿속으로만 읽으면 책을 덮는 순간에 대개는 사라지죠. 잊어버리고. 예전에 우리 공부했던 거 얼마나 많은 거 다 잊고 삽니까? 그런데 정말 감동을 받은 그런 영화나 그런 책이나 시 같은 것은 시간이 오래 지나도 20년, 30년이 지나도 그 감동을 우리가 지금도 느끼고 또 암암리에 본인에게 영향을 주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이런 그 감정을 우리가 잘 조절하고 그다음에 다른 사람과 공감을 하거나 잘 나누거나 하는 것은 일단은 자신의 건강과 행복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지만 또 이 관계적 에너지라고 하는데요. 그것을 잘 활용할 때는 주변 사람들과도 굉장히 많은 행복 에너지를 만들어내가면서 주변까지도 굉장히 행복하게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과정을 통해서 자기 자신도 행복 에너지를 충전하면서 또 역경이나 어려움이 있을 때 그것을 잘 극복하고 다시 그 에너지 고갈을 충전하는 방법도 배우지만 동시에 주변 사람들, 특히 굉장히 중요한 가족이나 혹은 자녀나 혹은 또 주변에 굉장히 소중한 친구들, 그런 사람들과도 관계적 에너지를 우리가 잘 활용하는 방법들을 배울 것입니다.